개념원리 RPM 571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자, 함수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그려라, 찾아라 라고 했고요. 결국은 우리는 이 함수의 뭘 그려서 점근선을 찾은 다음에 함수를 그려가지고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찾아내시면 되겠죠. 자, 그럼 일단은 뭡니까? 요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요 놈에 의해서 나오는 x는 3에 대한 점근선, 그리고 계수분의 계수에 의해서 나오게 되는 y는 3에 대한 점근선이 나타나게 됩니다. 자, 이 사실을 이용해서 xy축에 대해서 선을 끄면요. X는 3 이렇게 점점점점 x는 3 해서 점점점점 해서 점근선이 존재를 하고요. Y는 3 해서 점점점점 하는 이러한 점근선이 역시 존재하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결국은 이 함수 자리에 x에 0을 넣었을 때 어디를 지나요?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2는 3, 0,3분의 2. 여기가 y는 3이기 때문에 3분의 2인 지점은 여기이기 때문에 함수의 개형은 이러한 형태로 그려지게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이러한 형태로 함수가 그려지게 될 것이고요. 그럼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결국은 뭡니까? 여기 1, 4분면 지나고 있고 2, 4분면 지나고 있고 4, 4분면을 지나고 있는데 3, 4분면을 지나지 않습니다. 자, 왜 3, 4분면을 지나지 않을까요? 결국은 지금 x가 3보다 작은 부분은 여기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내려오게 되는 그래프인데 x에다가 0을 넣었더니 3분의 2라는 값을 가졌어요. 자, 그러면 x가 0보다 커지게 되면 3분의 2보다 더 작아지게 될 거고, 그렇게 됨으로써 1, 4분면에서 만나게 되고요. 그 다음에는 4, 4분면에서 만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3, 4분면에서는 만날 수가 없겠죠. 3, 4분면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x의 값을 넣었을 때 뭐가 됩니까? Y의 값도 음수가 되어야 하는데 x의 값에 음수를 넣게 되면 y의 값에 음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3, 4분면을 지나지 않게 되는 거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4분면은 제3, 4분면인 3번이라 얘기할 수 있겠죠.